저게 뭐지? 백기 들고 항복하겠다는 건가?
글쎄, 내가 보기엔 손수건 마술을 하려는 것 같은데.
저러다 비둘기 나오는 거 아니야?
장난치는 시간은 끝났어!
과연 그럴까?
메탈가루몬!
<laughs>
오늘은 디지몬 어드벤처에 나오는 피에몬 전투씬에 디지몬 선택받은 아이들과 디지몬 친구들이 키링으로 인형으로 변하게 된 그 장면에 영감을 받아서 어, 디지몬 슈링클스 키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음, 슈링클스 종이에 이렇게 어, 테이디와 매튜 그리고 워그레이몬, 메탈가루몬을 그려주고 아크릴 마카로 채색을 해줍니다. 네, 꼼꼼하게 칠해주고요. 음, 네, 채색 과정이 조금 생각보다 오래 걸려가지고 저는 한 1시간 좀 넘게 걸렸던 것 같아요. 이거 다 칠하는데. 그래서 어, 뒤에 부분은 빠르게 편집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다 그려졌으면 가위로 잘라가지고 어, 위에 키링 구멍을 내주고요. 음, 그리고 어, 각자 모양에 맞게 조금 더 세밀하게 잘라줍니다. 이제 오븐에 구울 건데요. 백팔십 도에서 한 일, 이 분 정도 예열한 부분에 해주면 금방 저렇게 쪼그라듭니다. 그리고 꺼내면 바로 눌러줘서, 어, 좀 모양이 잡히게 해주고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키링이 완성됩니다.